솜브라 있는 척.
위도우 있는 척까지 확인.
뭐 어떻게 갈까요?
네, 그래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몸매 정원? 정원이 어디지?
<coughs> 아, 근데 레킹볼 봤는데 쫄보야 저거.
원숭이 되나?
<laughs> 아니 근데 안 맞을 궁을 가서 맞는 느낌? 방금도 그 지뢰 저기 위에 깔려 있는데 화물 위에 깔려 있는데 다 맞을 이유 없어요.
아 근데 메르시가 살려가지고 그거 잡으려다가 죽.
에이, 원거리 쏴도 되는데.
아, 나 해킹당해서 무빙 치다가 맞음.
그죠? 급해서 그랬을 수 있어.
놀이 안 하더라.
광포마즈님 프리?
루시우나 야타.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왜 이렇게
아, 나 뭐하냐? 아씨.
윈스턴 다봄.
트레 상대 트레 나온 것 같아.
파라.
똑같은 조합이야.
파라, 파라.
똑같은 조합이야.
이게 솔저?
아, 이거 파라. 파라, 어떻게 하지?
파라 완전 위에 있어.
솔저 맞음, 솔저 맞음.
솔저.
이거 앞에부터 터뜨리자. 앞에부터.
우리 이거 파라 좀.
우리
이거 앞에부터 터뜨려야 될 것 같아. 상대 패를.
아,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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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상대 원일인데 앞에밖에 안 보.
못 들어온 상황이에요.
아니 메르시밖에 안 봤잖아.
네. 우리 파라 때문에
원일이요.
트레 필, 트레 트레 짤.
진입이 안 돼, 우리.
파라 때문에 못 들어온 거야?
보이지가 않아.
이거 애쉬들.
아, 나 이거 호그할게요, 또. 아, 씨. 원숭이 의미가
멜시반, 멜시반. 멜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 힐 없다.
천천히.
아니, 부조화를 걸고 싶은데 안 보이냐?
우리 아나 케어 되나요? 아나 케어 좀요.
솔저 이스킬 빠졌고.
끌었다, 끌었다, 끌었다.
와, 레킹 짤. 이거 우리 너무 하나에 어그로 끌려 있어.
나 포커싱 나 뭐 해야 되냐?
어, 씨, 이거 못 잘랐는데 내가.
트레 안 돼요, 트레?
그래? 아, 어그로는 끌어줄 수.
<clears throat> 저런 조합은 <clears throat> 피지컬로 이겨야 돼요.
파라공 있음, 파라공 있음.
파라 어떻게 저길 따라다니냐?
파라 부조화.
아, 너무 잘 뛰는데.
아씨. 뒤에 트레요.
나 위포지
우리 야타 안 보여, 야타 안 보여.
뭐야, 상대 궁 썼어.
이거 해킹 당한 거, 아.
위포지 뺏어놨어.
우리 안 할게. 아이고.
왜,
파라 어딨어? 아,
그 손해가 나.
파라 저 있다.
파라 필.
아, 메르시 껐다.
야, 아마 너무 터지는데.
아, 뭐야, 해킹하는 거 자꾸 잡아줬어.
파라 짤.
저 딜러 할까요?
어.
네, 이거, 아.
햄스터 짤. 트레 짤.
나이.
나이스. 다 잘라줬다.
우리
솔저 필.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솔저 짤.
나 밟을게.
알았어, 알았어.
손보라.
살렸다, 솔저.
메르시도 살렸고. 정면 뛸 수 있나? 이거.
레킹볼 부조화.
메르시 필.
뭐야, 왜 이렇게 잘라나.
HP, HP.
못 잡을 것 같아.
솔저 걸, 솔저 걸.
솔져, 솔져.
트레 부조화.
EMP.
나 해킹, 나, 포커싱 당했다.
야타 살림.
그래, 나 살려.
아, 나 아무튼.
맥크리 힐 좀.
버티자, 여기서.
트레 짤.
나이스.
나이스 잘.
뒤에, 뒤에.
솜브라 부조화.
빠졌고. 레킹 케어 좀.
저도 케어 좀. 상대 메르시 붙었어요, 맥크리한테.
하긴.
솔저, 솔저 오른쪽.
어씨, 너 막 렉 걸리는데?
이거 햄찌 끌었다.
햄찌, 햄찌, 햄찌.
햄스터 부조화.
햄찌 걸.
아, 뭐야.
위포지 잡는다. 우리 거점 위쪽에.
토이 안 보여?
안 보여.
까비, 까비.
아이고.
계속 빠질게, 이거.
야타 먼저 케어할 거야.
나도 힐 한 번만.
정면, 정면.
맥크리 부조화요.
아, 소리, 아, 이거 개피였다.
맥크리 짤.
장전, 장전, 장전.
트레 힐 한 번만.
트레, 오케이.
솔저 2층.
솔저 있지, 솔저 있지. 아, 계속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트레 힐 언제 줘요?
한번 맞아봐.
나 조화라도 주던가.
네, 드렸어요.
맥크리 1 한 번만.
네.
Thank you.
트레, 트레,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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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
맥크리 정면.
떨어진다.
초월.
팬티잠.
아이고.
잡아, 잡아.
아, 뭐야, 뭐야, 뭐야.
다 깨줘, 다 깨줘.
햄찌 필.
아, 왜?
밑에, 밑에, 밑에. 지하에서 와.
그래, 잘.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킹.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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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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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나 해킹 당해서 못 나갈래?
힐러 없음, 힐러 없음, 힐러 없음.
루시우로 갈게요. 이속 키고 갈게요.
트레 짤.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비벼줄 수 있나?
그냥.
자, 자, 자.
와, 이거. 밟아줬어.
왜 한 판밖에 안 돼, 근데?
바로 패배.
왜 한 판밖에 안 돼?
뭐지? 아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coughs> 맥크리 할게요, 그냥. 맥크리가 제일 나을 것 같아.
나 딜러 하고 싶다.
맥크리 할래요?
아니요.
뭐 하실 건데요, 그럼?
뭐야, 중복픽 되네? 아닌가? 안 되네.
안 될걸요?
<coughs> 토이님 맥크리 해요, 그러면.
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전. 내가 뭘 해야 되지?
<coughs> 도심이면은 원래는 윈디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마파라 해보시든가. 그냥 솔저 같은 거 들어요.
아, 이거 내가 탱 잡아야겠다.
봐봐, 뭘 지금 전부 다 자신 없어 하잖아.
애기
왜 이렇게 다 쭈구리처럼 있어.
우리 점프방 쪽 자리 잡으러 갈 건데, 루시님이 뚜벅이들 챙겨주세요. 아, 우리
떠줄게요, 떠줄게요.
네.
야타구나. 아, 확인, 확인.
아,
이속 낄게요.
나 2층 뛸게요. 아, 파라.
아, 예.
파라.
아, 파라.
여기 200 해킹 해놨어, 토이.
뭐야, 어디로 가는 거지?
아, 또 해킹이야.
파라원, 파라원. 아, 까비.
이거 솜브라 해킹이야, 솜브라 해킹이야.
손발 해킹이다, 손발 해킹.
2층 올라봐요. 광판 버전이 왜 앞에 있었지? 까비.
자, 타필.
유인선이 지금 할 게 없어 보이니까 트레이서 같은 거 해봐요, 그냥.
내가 지금 할 게 0.1도 없어. 오케이, 이제 트레이스 할게요.
오씨.
솜브라 트레로 그냥 야타 괴롭혀봐요.
이렇게.
야타 할 거 없어.
야타, 오케이. 아, 아파. <laughs>
햄찌잠.
햄스, 햄스.
파라, 오른쪽에서 쏜다.
햄스,
이거 햄찌 살렸다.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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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발, 총발, 총발.
이거 상대 햄찌.
해킹 낄게요.
상대 햄찌 살렸다.
해킹 당했다.
솔저 2층, 솔저 2층.
햄찌, 에게, 햄찌 해킹, 또 해킹.
햄스, 햄스.
뭐야, 얘.
<laughs> 저 이거 메르시 할게요.
왼쪽에 야타.
<coughs>
야타차.
아, 타워.
파라랑 솜브라 잡았거든요?
거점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같은 조합으로 가야 돼.
소리잘. 아, 시간 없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해킹, 해킹. 아, 해킹 못했다.
솜브라.
솜브라 필.
EMP.
나 해킹, 내가 먼저 해킹 당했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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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야, 빼는 거 없어.
잡았어.
나이스.
메르시 해킹, 메르시.
나이스.
그거 햄찌래. 아, 까비.
저 2층 자리 좀 잡을게요. 맥크리.
쏘죠, 쏘죠.
원탕할 때 훨씬 편하다.
EMP, EMP.
안 돼. 아, 나 해킹, 나 해킹이야, 해킹이야, 해킹이야. 안 돼.
우리 트래킹.
아, 잘못 눌렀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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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나이스.
솔저 짤.
천천히.
파라공 조심.
파라, 파라.
맥크리 포커싱 당해서.
메르시 해킹 당했다.
우리 메르시 해킹 당했어.
야타 잘랐어요. 솜브라.
솜브라 빠졌고.
파라 2층에서 날아다닌다.
메르시부터 물 수 있나?
아,
파라킹, 파라킹.
파라, 파라, 파라.
파라 공 끊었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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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잡았어.
와, 렉 걸려, 렉 걸려. 아,
나 알병 먹고 올게.
어,
메르시, 메르시.
아, 이거 해킹하는 건데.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거점 아직 우리 거예요.
비비다 주지, 비비.
오, 뭐야. 오, 얘 뭐야.
솔저 뒤로 왜, 까비 까비 다시.
뭐야, 더 잘라줬다. <coughs>
아, 근데 원숭이 나왔다.
어,
아, 파라 나는 것 봐.
아, 실화인가?
죄송합니다.
오! <laughs>
아.
상대 윈스 원탱이야.
아.
뭐야. 이게 커버가 됐다고?
아, <laughs> 좋았겠네.
<coughs> 까비 까비 아까워요.
<laughs> 네, 다들 많이, <laughs> 지하지. 아, 그냥,
<coughs>
상대 라인이야.
상대 우측으로 죽은다.
상대 33인데 상대 33이야.
당연.
맵 넓게 써요, 맵 넓게 써요.
이거 넓게 싸우자.
멸치자.
여기 써봐.
디바이킹. 근데 야타피.
아씨.
라임 컷.
난 그냥 heal pack 먹어야 되는 조합이구나. 그러니까. 오케이. 나 heal pack 먹어야 돼.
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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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프리.
진짜 다 잡았어.
프리. 프리.
그리고,
으아. 원숭이 뛰었어.
호응 깨봐, 호응 깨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자리 해킹, 자리까지 해킹.
자랴.
비비는 거 루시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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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해킹 가능? 안 되나? 어머나, 어머나.
EMP 있어요.
상대 윈스턴 삼상.
넓게 넓게 싸웁시다.
뺄게요, 저, 뒤로.
나 먼저 칠게요 이거.
얘네 오른쪽으로 와. 바로 갑니다. 간다. 아, 이거 숨어 있었어.
아니야, 잘 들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차례야.
어, 뭐야, 이 눌러 깨져 있었구나.
더 잘리면 안 돼.
우리 메르시 살리고. 천천히. 뭐야.
어, 뭐야.
아,
디바이킹. 뛰어펑.
아, 다시, 다시, back, back. <coughs>
나 궁 60.
솔저님 파라 한번 들어봐요, 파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파라, 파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야타로 바꿀게요.
<laughs> 파라, 이렇게.
오우, 씨, 미치겠다.
파라,
존나 아파.
상대 루시우 궁 있죠?
루시 비트 썼어요.
어, 네.
디바 부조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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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방울 빠져. 아, 뭐야!
윈스턴 부조화.
이거 뒤지는 딜 아닌데? 나이스 부활.
자리 해킹.
살아있긴, 살아있긴.
메카 부조화. 아이고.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바지님.
아, 야타 너무.
루시 짤.
다이킹, 다이킹, 다이킹.
아타 짤.
오케이, 오케이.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다. 파라가 다 잡을 수 있다.
나이스.
오케이, 아파.
아니, 잠깐만.
디바이킹, 디바이킹. 같이 잡아줄게.
우리 언제 들어와?
오, 얘 뭐야?
어허.
브리, 브리 원.
필. 윈스턴 부조화요. 아이고. 뭐야.
어, 궁 썼다.
엄마야.
해킹.
저 초월 있어요.
원숭이 해킹, 원숭이 해킹이야.
들어와서 될 것 같은데.
뒤에 다 쳤다.
아, 죽어요. <laughs> 아.
원숭이 필요, 원숭이.
아, 원술 필. 아이고.
상대 야타 해킹.
GGGG.
어, 뭐야?
웃기지. 아, 나 이거 많이, 많이 연습해야겠는데, 레킹? 오랜만에 하니까, 씨.
에임 자체가 말이 안 되는걸?
개판이었어, 나.
벽이 너무 높은걸?
투투투 하러 가실 분?
이렇게 못하면 할 맛이 안.
못할 수도 있지. 없네마.
원래 상대가 잘해서.